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눕시다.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12장이 아니죠. 로마서 13장 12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13장 12절, 13절, 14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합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느끼셨을 겁니다. 저도 뭐 그런 생각을 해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교회 다니는데 저래도 돼? 같이 교회를 다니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사람인데 왜 저래? 도대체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그죠? 이런 생각들 많이 합니다. 목사지만 목사님이 왜 저래? 장로님이 왜 저래? 권사님, 권사 뭐 아무나 되는 건가? 집사님들은 또 왜 그러신데? 이런 생각들을 뭐 누구를 저격하는 게 아니에요. 다 하셨잖아요. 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다들 하십니다. 우리가 왜 그런 이야기를 할까요? 잘 생각해보면 사실 이래요. 너무 자기 자신의 삶에 내 것에 너무 나의 것에 예민하고 남의 것에 너무 욕심을 부려요. 나에게는 한없이 자상하고 관대한데 남은 그렇게 정죄를 해요. 내로남불이지. 그래서 막 나는 다 괜찮대. 나는 다 이유가 있어. 근데 네가 하는 거는 다 잘못된 거예요. 너의 이유는 변명이고 핑계고 나에게는 이유고 사유예요. 뭐 이런 것들을 시전을 해요. 분명히 자기가 문제면서 막 그 문제를 떠넘기기 바쁘고, 이러한 모습들이 어디에서 보이느냐? 우리 기독교, 우리 교회 안에서 이게 보인다는 거죠. 믿는 사람들끼리도 이런 모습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뭐 다른 데로 중직을 맡았다는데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합니까? 교회 다니는데 도대체 왜 저러는 거야?
교회 다니면서 저렇게 살아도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정도면 세상의 사람들은 어떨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요즘에 참 많이 이슈가 되는 이야기들 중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남을 향한 예절이 하나도 없어. 그리고 나의 품격을 높이는 품위도 지켜지지 않아. 그리고 특달같이 너무 그 악착 같은 모습들만 삶에서 보여. 이 모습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일까요? 혹은 누군가가 이 모습을 보면서 야, 진짜 그리스도인이다. 그래요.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 뭐. 욕심내면서 살아가는 거지 뭐. 아, 예절을 뭐 개나 줘버려. 예절 뭐 잘 지켰다고 뭐 그게 돈이 나와? 솔직히 예절 잘 지켜서 돈 나오는 거 하나도 없어요. 품위를 잘 지켰다고 돈이 나와? 품위 잘 지킨다고 돈 나오지 않아요. 다 그냥 갖다 버려. 그냥 대충 살아. 근데 과연 이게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고 세상이 교회에 바라고 원하는 모습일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속에서 도대체 이 모습, 이러한 작용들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학자들은 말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말해요. 심리적이고 심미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여러분들의 눈에도 분명히 그러하고 그것에는 심리적인 작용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볼 때요, 모든 평균의 사람들은 다 살집이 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살이 있는 게 정상이에요. 물론 누군가는 몸무게를 재거나 할 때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이 정상 범위를 넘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러한 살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으세요. 위험하세요. 건강이 해롭습니다. 그런 건 빼셔야죠. 하지만 보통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나름대로의 정상의 범위 안에서, 그리고 살짝 초과되는 범위 안에서, 아주 살짝이죠. 우리 교인들은 아주 살짝입니다. 그런 정상, 나름대로의 정상 범주 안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옷을 살 때 뭐를 보고 사십니까? 우리 학생들 뭘 보고 사요? 잘 생각해 보세요. 뭐를 보고 사요? 마르고 예쁜 사람이 입고 있는 옷을 사지 나랑 똑같은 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옷을 사지는 않는다는 거죠. 이게 바로 심리적이고 심미적인 거예요.
사람들은 모두가 내 현실을 바라보면서 아, 내 몸이 이러하니까 아, 이런 사람의 모델을 봐서 저 옷이 이쁘다, 나에게 어울리겠다 하고 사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몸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심리를 자극하고 나의 심미적인 요소에서 아름다운 옷을 골라요. 그러려면 뭐를 고를까요? 대부분 영상이나 촬영 속에서 우리의 눈에 가장 아름답게 보이는 것은 어쩔 수 없이 건강하게 관리된 혹은 마른 형의 사람들이 옷을 입었을 때 그 옷이 더욱 우리에게 각광받는다고 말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그런 옷 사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옷을 사려고 막 모델들의 사진을 볼 때 그 모델들 다 어떤 모델들이에요? 나름대로 다 마른 모델들이에요. 그런 옷을 사면서 우리는 나름대로의 자기만족을 누립니다. 왜 그럴까요? 이건 단순한 뭐 욕심이라기보다도 우리도 그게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모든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헷갈려서는 안 되는 게 있어요. 살집이 있다고 해서 덜 아름다운 게 아니에요. 살이 없다고 해서 더 아름다운 건 아니에요. 모두가 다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누가 더 옷에 잘 어울리느냐의 문제예요. 이해되셨죠? 어떤 체형의 옷에 더 잘 어울리냐예요. 어떤 체형이 그 옷을 더욱 빛나게 하고 더욱 그 옷을 아름답게 보일 수 있게 하느냐는 거예요. 모든 브랜드에서는요, 모든 사이즈가 어지간하면 다 나옵니다. 어지간하면 모든 아주 작은 사이즈부터 아주 큰 사이즈까지 다 나와요. 하지만 그 디자이너들이 모델에게 옷 입힐 때는 사이즈별로 옷을 입히십니까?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입힙니까? 마른 사람에게 입혀요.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이 옷을 입었을 때 가장 옷이 잘 어울리고 가장 그 옷이 빛을 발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우리들의 삶도 똑같아요. 로마서 13장 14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라. 여러분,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이걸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이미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셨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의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에게 나에게 이미 옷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예수님의 옷을 모두가 다 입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누군가가 분명히 그리스도의 옷을 주었어요. 예수님의 옷이겠죠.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어서 당신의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셨겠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누군가는 꽉 끼어.
누군가는 터질 것 같아. 누군가는 적당해. 누군가는 아주 모델 핏이야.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을 때라도 모두가 다 그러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다시 처음에 제목으로 돌아가 볼까요? 교회 다니는데 왜 저래? 그런 사람들을 보면 항상 삶이 뭐 방탕하고 항상 죄를 짓고 이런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죄를 짓지는 않지만 근데 그리스도인으로서 더 멋진 모습을 보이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 모습에서 우리는 상처를 받거나 혹은 실망을 하기도 해요. 왜 그럴까요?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고 모두가 다 아름다운 모델의 핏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아주 꽉 끼고 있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터지려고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교회를 다닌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좋지 않은 우리들의 모습들이 뭐한더라? 나타나고 있더라. 그 믿음의 범주 안에서 멀어지고 벗어나는 죄는 짓지 않을지라도 그래도 그 안에서 사람들에게 때로는 상처를 주고 심보를 부리고 욕심을 부리면서 조금 그러한 어떠한 모난 성격으로 혹은 여러 가지들로 인해서 사람들과의 불화가 분명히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옷이 모두에게 다 핏하게 맞지는 않아요. 왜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입고 있던 옷이라는 거예요. 이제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 제가 이 옷을 벗어서 춥지 하고 제 옷을 벗어서 줬을 때 제 옷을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저는 왜소하기 때문에, 작기 때문에 많지가 않을 거예요. 누군가는 굉장히 꽉 끼게 맞을 거예요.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영적인 옷은 뭐다? 예수 그리스도의 옷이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은 누가 입고 있던 옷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입고 있던 옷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입고 있던 옷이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인 그 체형에 아주 완벽하게 잘 맞아 떨어지겠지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원하심대로, 예수님의 명령대로 잘 살아가는 자, 체형이 그렇게 예수님처럼 잘 만들어진 자는 그 옷이 잘 맞겠지요. 하지만 세상에서 막 살다가 아직 다이어트하지 않고 온 자는 예수님께서 옷을 입혀주셨는데 그 옷이 어떨까요? 꽉 끼겠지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따라해봅시다. 다이어트 하자. 다이어트 하자. 다이어트 하셔야 됩니다.
한 TV 예능 프로그램에서 한혜진이라는 모델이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모델은 참 아이러니해요. 먹고 살기 위해서 먹지 않아야 돼요 라고 말했어요. 모델은 먹지 않아야, 덜 먹어야 모델의 아름다운 핏을 가지고 사람들이 불러주고 그 옷을 더욱 화려하게 빛내줄 수 있는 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유혹, 세상의 모든 욕심 다 먹어서 어떡합니까? 그리스도의 옷이 맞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옷을 지금 입었다 할지라도 언젠간 분명히 이러실 거예요. 아, 답답해. 아, 교회 다니는 거 왜 이렇게 답답해? 아, 교회 다니니까 하지 말라는 거 너무 많아. 아우, 숨도 못 쉬겠어. 그리고 어느 순간 그리스도의 옷을 벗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아, 그냥 좀 자유롭게 살자. 아, 이 세상 사람 다 저렇게 사는데 뭐. 로마서 13장 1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아멘이십니까? 이런 것들을 못하면 답답하실 거예요. 너무 답답하실 거예요. 아, 굳이 이렇게까지 살아야 돼. 아, 막 꽉 째가지고 아우, 숨 너무 쉬겠네. 이게 나이가 먹으면서 저도 느끼는 게 있어요. 뭐냐면 어렸을 때는 저희 아버지가 그랬어요. 스키니진 막 다리에 막 쫙쫙 달라붙고 온몸에 쫙쫙 달라붙고 하는 것들을 입고 다녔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야, 숨은 쉬어지냐? 야, 피는 통하냐? 근데 요즘에 생각하는 게 있어요. 아, 요즘에는요 설교도 그냥 개량 한복 입고 하고 싶어요. 아, 세상 편하잖아. 아, 막 정장 입고 막 청바지 입고 무릎 꿇고 기도하기 세상 불편해요. 막 그냥 펑퍼짐한 거 아무거나 입고, 아, 그게 세상 편하더라고요. 그죠? 점점 나이가 먹으면서 어떻게 되느냐? 아, 편한 게 좋겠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뭐예요? 아, 막 꽉 끼고 뭐 하는 거는 그냥 다 벗어 던져버리고 싶어. 아니, 나랑 안 맞는 옷이네 하고 입지 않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상에 주는 거 다 먹으면요, 세상의 친구들이 괜찮아, 세상이 괜찮아 하는 것들 다 주워 먹으면요, 어느 순간 그리스도의 옷이 찢어지겠습니까? 안 맞고 숨이 안 쉬고 피가 안 통해서 내가 그 옷을 벗어 던질 거예요. 주님의 품을 벗어난다는 거예요. 세상에 주는 거 다 먹지 마세요.
그거 다 그리스도의 옷을 못 입게 하려고 세상에 여러분들 다 자꾸 계속 먹이고 또 먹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요, 누군가가 이렇게 말하더이다. 중력을 이겨낼 때 몸매가 아름다워집니다. 여러분들이 역기 하나를 드는 것도, 무거운 무게를 드는 것도, 혹은 중력을 이겨내서 너무나 이 중력에 내가 져서 패배해서 가만히 그냥 침대에 누워있고 싶었는데 중력을 이겨내서 내가 움직이고 운동하고 무거운 것을 내가 들을 때 우리의 몸은 어떻게 됩니까? 건강해지고 나의 몸은 살이 빠지고 나의 몸은 아름다운 몸매가 되는 거예요. 세상의 중력은 여러분들을 끊임없이 잡아당길 거예요. 세상의 중력, 그 세상의 유혹은 여러분들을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괜찮아, 계속해, 계속해 하고 여러분들이 그 바지가랑이를 놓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 속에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이겨내셔야 하는 거예요. 그 중력에 져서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좀 더 졸자 하면은요, 살찌는 거예요. 살찌는 거예요. 우리는 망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옷이 어느 순간 안 맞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뭐 하셔야 돼요? 세상이 여러분들을 유혹하고 세상이 여러분들을 괜찮아 하고 잡을지라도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안 괜찮아. 일어나야지. 운동해야지. 기도해야지. 말씀 들어야지. 예배해야지 하고 일어나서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착한 일하는 게 세상 얼마나 힘든 줄 아십니까? 네, 네 하고 가면은 에너지가 절약이 돼요. 그런데 웃으면서 네, 감사합니다, 이게 얼마나 얼마나 체력이 소모되는 줄 아십니까? 저도 굉장히 가면을 쓰고 사는 페르조나가 있는 아주 가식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늘 저는 아내에게 말합니다. 오, 그래, 아빠 왜 불러? 늘 저도 가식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람들을 만날 때는 어떻게 하느냐? 늘 웃어요. 그러면서 웃으면서 안녕, 그래, 혜연아, 그래, 막 하면서 막 이렇게 해요. 근데 집에 가면은요, 표정 이제 싹 굳죠. 아, 이러고 있어요. 왜? 밖에서 모르는 사람이건 종업원이건 어떤 누구를 만나건 다 웃으면서 살아야 되니까 이게 세상 얼마나 힘들겠어. 얼마나 에너지 빠지겠어. 그죠? 이게 굉장히 힘들고 굉장히 에너지가 빠지는 일이에요. 그러면 이게 내를 죽는 일이다? 아니요. 운동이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그렇게 나의 중력을 이겨내서 귀찮지만 나의 에너지를 쏟으면서 그렇게 하나하나를 할 때, 원수를 사랑하는 거 세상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그 세상 힘든 그 원수를 사랑하는 나의 에너지를 쓰는 것을 우리는 뭘로 생각하자고요? 운동이라고 생각하자고요. 영적인 운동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 무거운 무게를 치고 운동을 했을 때 나의 몸은 어떻게 돼요? 살이 빠지고 잔잔한 근육이 생기면서 굉장히 탄탄하고 아름다운 몸매, 영적인 나의 건강한 모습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조금 어렵죠, 당연히. 조금 힘들죠, 당연히. 하지만 하셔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뭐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옷이 잘 입혀지는 거예요. 저는 이 설교를요, 3개월 전부터 하고 싶었어요. 이 설교는 3개월 전부터 있었습니다. 그런데 3개월 전엔 차마 제가 할 수가 없었어요. 살이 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 옷이요, 안 입어졌어요. 이 옷이 이제 저는 결혼하기 전에 어머니께서 이제 처음은 아니지, 정장을 몇 번 사주셨지만 그 중에서 그래도 좀 비싼 정장을 사 입었어요. 그 당시에 결혼하기 전에 몇 년 전입니까? 막 7, 8년 전. 그때 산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나름대로 그때는 굉장히 말랐어요. 예전에는요, 여러분, 저는요 S가 95잖아요. XS가 90이잖아요. 저는 XXS를 입었어요. 85, 87 사이즈를 입고요. 허리 사이즈는 25, 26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아주 멸치, 대가리 같은 그런 놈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나름대로 막 운동도 하고 하면서 이제 했죠. 어쨌든 그 와중에 얼마나 많은 시즌에 제가 이 옷을 사 입었겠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셋째를 낳고 뭐 하고 나니까 살이 찌더라고요. 이 옷은 못 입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아, 한동안 막 배에 힘주고 다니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배에 힘주고 다니는, 배가 이렇게 볼록볼록 자꾸 튀어나오니까 올챙이도 아니고 막 튀어나오는 거예요. 세상에 너무 이질감을 느꼈어요. 옛날에 항상 이렇게 셔츠를 입거나 탁 옷을 입으면 이 가슴에만 딱 하고 탁 떨어졌거든요. 배가 가슴보다 더 많이 나오니까 막 배꼽이랑 면 셔츠가 막 이렇게 닿는 그 이질감의 모습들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거 어떡하지? 하고 어느 순간 이 옷이 너무 예쁘니까 옷을 입고 싶었어요. 근데 옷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지도 않고 잠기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야, 망했다. 자크도 안 채워지고 이 옷을 못 입었었어요. 이 설교를 너무나 하고 싶었는데 이 옷을 입어야 이 설교를 할 수 있잖아요. 내가 관리를 했다고. 그래서 여러분, 나름대로 3개월을 열심히 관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뺐어요. 그리고 이 옷이 들어가고 아주 넉넉하게 처음처럼 입어졌습니다. 아름답고 멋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옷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옷 입고 싶으세요? 그 옷이 얼마나 의의 옷이고 여러분 그리스도가 얼마나 아름답게요. 그러려면 뭐 하셔야 돼요? 운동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뭐 하셔야 돼요? 먹을 거 먹지 마셔야 돼요. 영적으로 훈련하시고 영적으로 운동하시고 영적인 금식이 이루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그리스도의 옷을 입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보세요. 로마서 13장 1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뭐를 입자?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말해요.
왜 어둠의 갑옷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렇게 말해야 뭔가가 이게 말이 맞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을 안 하고 어둠의 일을 하지 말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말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어둠의 일은 여러분들 계속 계속 입을 수 있어요. 어둠의 일을 하면 할수록 계속 계속 살이 찌는데 신기한 거는 어둠의 옷은 계속 와요. 근데 갑옷은요, 옛날에 갑옷이잖아요. 막 가죽으로 돼 있고 막 새로 돼 있어요. 그 갑옷은요, 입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거기에 맞춰야 돼요. 그래서요, 여러분 갑옷이라는 건 뭐냐? 내가 거기에 맞춰줘야 돼요. 이해되시죠? 이 빛의 갑옷이 뭐예요? 바로 14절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의 옷이란 말이죠. 뭐 해야 돼요? 내가 거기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내가 너무 꽉 끼고 막 피가 안 통하고 숨이 안 쉬어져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교회 다니는데 왜 저래? 그럴 수 있어요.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더라도 아직은 꽉 낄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영적인 다이어트를 하시길 바랍니다. 영적인 금식을 하시고 영적인 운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옷이 가장 잘 맞는 사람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누군가가 이렇게 말하겠죠. 야, 너 그 옷 뭐야? 진짜 이쁘다. 야, 나도 그 옷 입고 싶어. 누군가가 말하는 거예요. 교회 다니세요? 와, 교회 다니시는 분은 다 그러시구나. 나도 교회 다니고 싶네요. 나도 예수 믿고 싶네요. 누군가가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그 그리스도의 옷이 아주 부럽고 입고 싶을 만큼 여러분들이 이제는 그 그리스도의 옷의 모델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여러분들에게 결단을 촉구합니다. 그리스도의 옷이 가장 잘 어울리는 바로 그 한 사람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의 말씀을 위하여서 기도합시다. 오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들을 부여잡고 함께 기도하시고 회개하시면서 혹시 하나님, 혹시 제가 이 그리스도의 옷이 입기는 입었으나 다른 사람들 눈에 심미적으로 아름다운 옷, 심리적으로 입고 싶은 옷처럼 멋지게 보이지 못하는 하나님, 그런 영적인 나의 몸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내가 예수님의 몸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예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명령들, 예수님의 권면들을 내가 하나하나 실천해내며 내가 주님의 말씀과 음성대로 살아내면서 이제는 그 주님의 옷, 그리스도의 옷이 아주 잘 맞는 그러한 영적인 그리스도의 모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위하여서 회개하시고 감사하시고 결단하시고 간구하시면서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